안녕하세요. 루나홈트 루나 워크아웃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연이가 함께 8분 만에 한 2000칼로리 빠지는 운동을 한번 만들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저와 함께 그리고 지연님과 함께 살을 팍팍팍 빠지는, 살이 팍팍팍 빠지는 운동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부터 지연님과 저와 함께 2000칼로리 빠지는 운동 들어갑니다. 자, 가슴 올리고 무릎 들어서 시작. 높이. 최대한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올리셔야지 운동이 돼요. 호흡이랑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스탑. 20초 끝냈고요. 10초 휴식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손가락 옆에 옆구리 운동 들어갑니다. 출발! 최대한 무릎을 옆구리까지 겨드랑이 쪽으로 끌어올리셔야지 옆구리 잘 빠집니다. 시작. 어깨 가슴. 자, 손 마주 보시고요. 하나, 둘. 시작. 속도는 자기가 할 수 있을 만큼 하시면 돼요. 무릎으로 친다고 생각하세요. 스탑. 맨날 뒤로. 달리 준비되셨죠? 왼쪽 뒤꿈치 높이. 시작. 반동 주세요. 더 뒤로 빼고 손과 함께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당기세요. 끝났어요. 와이드 스쿼트 갈게요. 다리 어깨 너비 두 개, 엄지발가락 15도 무릎 안 나가기 시작. 계속하세요, 지훈님. 무릎이 발가락 끝으로 나가시면 연골에 다치니까는요. 거울을 보시거나 무릎 끝이 발가락 나가는지 꼭 확인하면서 운동합니다. 그리고 이완하고 수축할 때 엉덩이를 조여주셔야지 훨씬 더 hip up이 됩니다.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up. 손을 높이 올려주세요.
시작. 다리를 이렇게 V자로 만드는 이유는요, 11자로 올렸을 때보다 훨씬 더 옆으로 잘 빠져요. 쫙쫙 찢어서 발가락 끝을 내 몸통으로 잡아당기시면 돼요. 스탑. 다시 플랭크 들어갑니다. 잠깐 봐주세요. 팔꿈치는 어깨 아래에, 그리고 발가락 끝을 밀어서 배에 힘 빡 주세요. 자, 어깨가 있는 귀 옆으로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 그건 복부에 힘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깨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배를 집어넣고요. 특히 허리, 이렇게 C커브가 되면 안 돼요. 플랭크 동작은 아랫배에 힘을 빡 주셔야 돼요. 허리가 일자. 그래서 허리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홀딩, 4, 3, 2, 1, 무릎. 자, 마운틴 클라이머로 갈게요. 저는 이제 초보자 버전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좀 강하게 운동을 하고 싶으시면 여기 옆에 계신 지훈님처럼 막 달리시면 돼요. 손목이 만약에 아프시면 팔꿈치 어깨 아래로 내려놓고 하셔도 돼요. 무릎 바닥에 팔꿈치 힘으로. 4분 끝났고요. 다시 4분 뒤에 반복 들어갑니다. 일어나시면 돼요. 서서 크런치. 아까 도마뱀이었다면 밖에 오른쪽으로 시작. X. 팔꿈치 더 가까이. 마시고 빼시고 마시고 빼시고. 스탑. 메타포스 가까이. 제가 지금 계속 하는 거 보시면 뛰는 게 전혀 없어요. 무릎에 무리도 안 가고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출발 시작. 워킹. 엎드려요. Up 일어나요. 걸어가고 만세. 엎드려요. Up 일어나고 만세. 엎드려요. Up 일어나고 만세. 엎드려요. 일어나세요. 만세. 스탑. 다시 일어나시고. 자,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요. 이마를 대고요. 다리 올려요. 시작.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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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허리 기립근에도 굉장히 도움되고요. 이마를 바닥에 눌러요. Hip up을 시키는 데 도움돼요. 무릎은 펴고. 이마 눌러요. 그리고 어깨랑 귀가 멀어지게 하세요. 힘, 긴장을 주니까 이렇게 지훈님도 어깨 올라갔죠. 내려주셔야 돼요. 홀딩. 스탑. 이때 무릎을 구부려서 접어주시고요. 골반을 좌우로 움직여서 허리 주변을 풀어주세요. 플랭크 볼게요. 다시.
힘을 배 힘을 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귀랑 어깨 멀어지게 배 당겨주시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And go. 5 to go. 3, 2, 1.
그리고 무릎 팔꿈치 꽉 누르고
5, 4, 3, 2,
자, 그대로 갈게. 시작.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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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힙을 바닥에 대면 안 돼요. Up, up, up. 그리고 천장 보면 목을 다치니까 허벅지를 바라보거나 back up을 보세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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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계속 배 쳐다보세요. Down. 무릎을 오른쪽으로 쓰러지게 하세요. 상체 올라오세요. 시작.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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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옆구리만 바라봐서 옆구리 운동하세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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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자, 반대로 무릎을 쓰러지게 하고요. 얼굴은 가운데로. Up 올라오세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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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nd go. 5, 4, 3, 2, 1.
Stop. 앞으로 일어나세요. 웨이트 안 하지 마시고 무릎 들어 올리세요.
5, 4, 3, 2,
4, 3, 2, 1. Up, up. 최대한 무릎을 많이 올리세요. 가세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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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nd go. 5, 4, 3, 2, 1.
Stop. 그래서 일단 끌게요. 잠시만요.
Welcome to Dubai.
자, 한 번만 하지 마시고요. 두 번 이상 반복하세요. 자, 생각보다 운동이 좀 돼요. 그쵸? 뛰지도 않았는데. 사실 뛰면 더 운동이 많이 되겠죠. 근데 집에서 바쁘시기 때문에 운동을 못 하시거나 또는 무릎이 약해서 뛰는 운동을 전혀 못 하시거나 층간소음 때문에 <laughs> 밑에서 올라오셔서 뛰는 운동을 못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로 적극 추천하는 운동이에요. 지금 어떠셨어요? 좀 땀 나죠? 8분밖에 안 했는데. 네. 오늘 이렇게 준비했고요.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꼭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